그리고 콜라겐을 넣어줄게.
뭐, 뭘, 뭐.
빵 안 먹어?
너 뭐 먹냐?
맛있죠요. 음. 미쳤다. 잠시만요. 옥수수면 가져갈게요. 아, 개맛있다. 미쳤다, 미쳤다. 옥수수면이 너무 먹고 싶었다구. 음. 숙주랑 고기. 건두부 팽이 버섯쌈.
호빵면 반년이네?
난 별명이 호빵이었는데? 호빵맨?
니네도 이런 거 한번 해봐. 게임 비제이 같은 거.
어? 게임?
게임 비제이.
내 게임 잘했으면 했- 했겠지.
텐센만 좋으면 돼. 텐센은 좋은 편이야?
응.
근데 쉽지가 않, 않을 것 같더라. 혼자서 이게 채팅이 많거나 그러면 상관없는데 채팅도 없는데 혼자서 어? 막 몇 시간씩 어? 게임하면서 혼자 말한다면 이게 쉬운 게 아닌 것 같아.
난 잘할 수 있어. 나 혼잣말 원래 잘하거든.
뭔가 넷플릭스 자막이 좀 작아진 것 같아.
응? 메추리알.
아, 얘는 그 말을 몰라? 얼척 없다는 게 뭔 말 몰라?
응?
얼척 없다고 한 거.
뭐가 없다고?
얼척 없네.
그냥 어이없다는 뜻 아니야?
세이는.
나도 그렇게 생각했는데.
근데 얘는 이걸 모르냐? 삼십 대인데 그걸 몰라?
뭐지 이거?
두부.
우크라이나의 수도는?
응?
우크라이나의 수도는?
몰라. 아빠 알아?
전쟁 나자마자 어?
아, 뭔가
응?
팽이버섯이 많이 없는 것 같아. 옥수수 면을 많이 넣어서 그런가?
봐봐. 안 나. 페어리 별로 없어. 안 담은 것 같아, 별로 오늘. 아우, 싫어. 아!
그래, 먹지 마.
둘 다 아파.
언니, 그, 이거 떼었는데 왜 아파?
몰라. 아, 옥수수 개 많아.
얘를 갖고 가봐.
흰둥이.
아, 내가 치즈떡을 안 먹었구나. 충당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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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충당. 음.
하나.
다 먹었다.